입니다. 너도 빨리 와.
나 노래
아, 괜찮아. 아, 그냥 들어. 아, 그냥 와 빨리.
어딨어?
여기.
그럼 추적을 해야지.
아, 여기 있잖아.
<laughs>
바로 뒤에 있구만 뭘. 아,
아, 뭐야. 비 좀 끌래.
아, 아, 빨리 와.
예쁘잖아. 아, 비 오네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안녕하세요, 텔레티비입니다.
아니, 나 비 와가지고 이거 막 나 소리 하면은 막 잘 안 들리고.
응, 인사해 빨리.
어, 야, 근데 아, 이거.
안녕, 나 지금 시작했거든? 네, 이렇게 인사는 끝났고요. 저기 옆에는 두날드예요. 항상 그랬듯이. 제가 이 맵이 왜 이렇게 더럽냐면은, 아, 지하에 컸구나.
안녕하세요.
아, 지 혼자 또 시작해.
아, 아, 텔레티비를 할 뻔.
응, 텔레티비. 아, 아, 렉 걸려.
도날드입니다.
아,
도날드.
빨리 와.
참.
이게 막 제가 이거를 전에 제가 서버를 열어서 모르는 사람들이랑 마을을 만들었었는데, 그 사람들이 그냥 뭐 아주 착한 사람들만 모인 게 아니라서 도 있고, 저렇게 이상하게 흙집을 짓는 사람도 있고, 제가 힘들게 구운 돌을 다 구워놔가지고 어?
어, 비가 꺼졌네.
제작하라고 나, 돌을 만들어 해놨는데 저거를 막 이렇게 설치해놓고 그래가지고 짜증나가지고 오늘 두나디랑 하려고요. 엄청난 이유였던 것 같다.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에 진짜 흙이 완전 쌓여 있었는데 제가 여기 다 정리했거든요. 여기 마을 만들라고. 여기도 지금 어 이걸 흙으로 다 채워놨어요. 원래 뭐 저기 끝까지 다 없었, 여기, 요, 여기 정도까지 다 없었는데 이만큼 다 채운 거거든요. 응, 혼잣말. 네, 하자.
지금 뭐 하는 거지?
<laughs> 아, 맞다, 니 흙 없구나. 걔는 제 서버 처음 와요. 미안하지만 나도 흙이 없다. 기다려. 아, 진짜 내가 저기 상자에다가 같이 쓰라고 뭐지? 철삽을 두 개 정도 만들어 놓으면은 다 가져가서 없애버려. 짜증나.
내 침대 어디 감?
이, 이 안에다가 석탄도 막 많이 넣어놓은 다음에 쓰잖아.
이거 뭐야?
야.
<laughs> 야, 입을 딱, 딱 튕겼는데 이 두 개가 날라갔어.
<laughs> 진짜. 야, 여기 안에다가 막 석탄 여러 개 놓은 다음에 쓰잖아. 석탄 여러 개 넣으면 다 가져가는 거야, 석탄을. 아, 그래서 짜증나가지고 여기다 굴, 돌 막 육십사 개씩 넣어놓으면은 육십사 개 다 없어져 있고.
그렇구나. 아, 아깝노.
그래서 내가 여기다 다 정리해놨어. 사람들 없을 때. <laughs> 혼자 지옥 가서 힘들게 일해서.
나는 뭐니?
여기 상자에서 어,
그래, 곡괭이 가져가. 두시도.
음, 아침반도 길 잃으면은 망하거든. 버그 써서 오니까 가지 말고.
아, 그렇게 말하면 파기되니까 말하지 마.
매매매. 쓰고 싶어진다고? 죽어. <laughs>
응?
일단은 야, 돌 캐야 돼. 구운 돌을 사람들 다 가져가가지고 없거든? 내가 일자 캔 사람들 죽여버릴 거라면서 내가 일자로 캘게.
나도 캘게, 나도 캐.
야, 어? 뭐지 이게? 이 아름다운 광경은 버려. 매매매 매매매 매매매. 미안해. 자, 내려가. 어.
이렇게 일자로 캐면 어떻게, 야, 일자로 캐면 어떻게 올라가?
석탄이다! 나 석탄 많은데? 아주 예쁘게. 어, 그러게. 조약돌 쌓아서 올라가. 조약돌 구하러 왔는데 조약돌 쌓아서 올라가.
아, 맞다. Y축 반전을 켜놔야겠구나.
응, 난 그 켰어. 십이, 십, 한, 팔로 들어가야지.
아, 스폰 지역이, 스폰 지역이 몇이었지?
야, 갑자기 화면이 빨개져가지고 나 지금 용암 온 줄 알았거든. 진짜 왔어. 진짜 왔다고.
응.
인생은 망했어. 내 인생은 망했다고.
제 면상이에요.
아무리 봤어요.
잘 안 보이죠?
응.
그럼 다행이에요.
야, 어떡해. 망했다고, 나.
너보단 내가
이렇게 나갔다 오면은 맨 위로 와있다. 지상 위로. 역시. 많이 해본 솜씨. 눈눈.
아, 뭐냐? 아, 짜증나.
왜? 아, 올라왔어! 아, 불쌍해. 나 좋으라고 한 거였는데. 어, 저기다. 저희를 캐자.
야, 너 왜 그거 캘 때마다 곡괭이가 안 움직이고 그래?
움직이는데?
이렇게 움직여야지.
아, 그따구로 움직이지 않아. 어? 왜 안 움직이지? 방금 전까지 움직였는데. 밑에를 보고 캐면 움직여. 잠깐만. 아주 잠깐 움직인다고. 헛! 알았어. 짜증나. 올라가야지.
광물이 안 나와, 짜증나네.
아, 왜 벌써 지상이지? 응? 다시 왔어. <laughs> 여기, 여기로 나왔다 마야. 아, 나왔다 마야라.
광물이 안 나와.
그렇군. 매우 감명 깊었군. 아, 야, 삼식이 너무 좋아.
어머머, 용암이에 너가 아까 전에 빠진 곳이니?
어마! <laughs> 저 용암을 죽여줘.
어, 철이네.
응.
철이네. 너가, 너가 철을 지나치고 갔네.
내가 언제?
봐봐. 여기 용암 있고 여기 여기 있어.
내 거기 일자로 파야?
몰라.
아니잖아, 새끼야.
어, 철 두 개 했고.
야, 용암이 내가 죽은 데만 있냐?
일자 캐다가 또 용암 나오면 난 뒤지는 거야.
어머, 그렇구나.
겁없이 캔다. 저기 네가 보여. 네가 보인다는 건 이 밑에 용암이.
용암이 있을 수도 있어.
그때 나가면 다 뭐라 할 거야. <laughs> 나야. 아, 더러워. 내 일자로 캐도 용암 없었네. <laughs> 미친년. 니 Y 몇에서 캘 거?
지금 이십.
아는데 <laughs> 몇에서 캘 거냐고.
<laughs> 막.
에?
막 할 건데?
와, 씨, 깜짝이야 정말. 아.
어차피 물이 있네.
어디?
그, 그 용암, 용암 옆에.
에? 저게 물이야? 어디?
아니네?
아니, <laughs> 아이,
아, 아니, 너 거에는 그 파란색으로 돼 있어서 물같이 보여.
그렇구나.
내 거에는 없어, 아예. 그런 게. 봐봐.
아, 그렇네.
아. 코나 뒤질 뻔.
아쉽네.
너 진짜 곡괭이가 안 움직여서 이상해.
나가. 니 뒤졌다.
왜? 다시 올라가?
아니야, 넌 모르겠다. 오, 왔다! 왔다, 왔다. 내가 맨날 막 용암에 빠지면 나갔는데 막 들어오면은 맨날 그 위에 있는 곳으로 오더라고.
그렇구나.
지상으로. 그래가지고 내가 알아냈어.
어, 그러면은, 이러고 있다가 위에 올라가려면 나갔다 들어오면 되잖아.
어? 이 빛은? 이 빛은 말이야, 빛이 있다는 증거야. 와, 네가 왔던 곳이야. 기분 나빠. 나갈래. 캐겠어. 다양한 광물이 많이 나온다 했어. 와이 칠에서는. 엄마가 있다는 걸 까먹었어.
난 십삼에서 키겠어. 어머, 용암이네. 어, 아까 전에 우리, 아까 전에 우리 있던 곳인데?
어?
봐봐.
그러네.
어, 저기 석탄이 있네.
그러네. 보이진 않지만.
진짜.
내가 금을 왜 캤지? 뻔한 얘긴 제발 스탑. 저 멀리 떠나버렸어. 나 방금 아이오아이 세정이가 짜낸 것 같아.
그렇구나.
음. 어, 또 금이다. 왜 캐지를 하면서 저절로 캐지는 손.
어, 저기 지상이?
그게 어떻게 지상이라고 볼 수가 있지?
지상이잖아, 여기. 뭐야? 왜 풀이 있어?
몰라.
나 풀이 있어서 지상인 줄 알았는데 흙과 풀이야.
아, 진짜. <laughs> 너 나왔어. 어, 또 금이다. 나 금을 왜 이렇게 잘 붙였냐?
어, 흑요석이다.
응.
여기 흑요석과 용암이 있어.
매우 감명.
흑요석 필요 있음?
어, 야, 나 벌써 꽉 차? 헐. 음, 안산안 버려. 셋. 어, 야, 나 이만큼 안 캐고 있었어, 다. 몰랐네. 현재가 그랬대. 조약돌 죽기.
어디?
나.
여기 흑땅이다.
오, 야! <laughs> 아니, 뭔 터치를 못해.
아니, 진짜. 짜증나. 석탄 발견했는데. 아, 짜증. 어, 야. 안 할래.
야, 석탄 나 있어.
<laughs> 안 할래.
석탄.
<laughs> 어차피 나 철 두 개 있었어.
뭐 석탄 가지고 그러냐.
빼, 뺄게.
아니, 야. 아, 아, 빼라. 용암에 죽은 건 네 잘못이지만. 빰빰바라밤, 빰빰바라밤. 뭐야? 빰빰바라밤, 빰빰바라밤.
뭐하냐?
알았어.
왜?
너를 위해서.
왜?
너를 위해서.
왜?
너를 위해서.
왜?
너. 아! <laughs> 아이씨, 앞으로 가는데 갑자기 용암이 내 눈앞에.
돌도 빼야지.
아, 짜증나.
아, 돌은 필요 없어. 어, 여기, 여기 자연동굴이?
그랬구나. 너무 감명 깊어서 놀랬지 뭐야.
응, 그랬구나.
다이아를 캐러 밑으로 왔는데. 다이아는커녕.
너 연산밖에 안 보이더구나.
닥쳐.
음.
네 면상도 안 보였단다.
나 갑자기 가서 꽉
야, 달걀 버릴까? 헛! 쨍그랑.
<laughs>
하지마! 아.
아니, 진짜 페북에 태후가, 태후 시즌 투가 나온다는 거야. 근데 진짜 기사로 나왔던 거야. 근데 기사 작성일이 언제인지 알아?
아니.
사월 일일. 만우절. 그래서 다 낚였어. 막, 막 댓글 보니까 다, 아, 나 만우절 썼어.
<laughs>
막 이러면서. <laughs> 어, 진짜. 순간 개 좋아했는데, 미친.
너 나왔어. 만우절.
진짜 기사를 만우절에 써서 어, 낚이게 하는 것도 있나?
작살.
그것도 기사를? 어, redstone이네.
어, 너다. 네가 있다는 건 여기에 스폰 장소가. 어, 뭐야, 렉 걸려.
꺼져줄래?
찾아줄래?
아, 진짜 내 거거든.
그렇구나. 아, 나 어차피 인벤 꽉 차서 안 먹어져. 니 다 먹어. 여기로 올라가면은 지상이 있겠지? 있네.
어, 청금석이네.
청이가 왜 이렇게? 인챈트 하려고?
일반 투시 먹고.
어, 나 인챈트 만들 수가 없네?
어, redstone이네. Redstone이다.
그렇구나. 어, 지상으로 올라온 것만 같았어.
어, 철이다.
야, 음, 다이아만 있으면은 인챈트 그거 만들 수 있는데. 밑에서 다이아 좀 캐고 와. 다이아 캘 때까지 못 올라와.
어, redstone이다.
그렇구나. 매우 감명.
야, 다이아 구하기가 얼마나 힘든데.
다이아? 요즘에 좀 잘 보이는 것 같던데?
지금까지 캐면서 나왔니?
어, 아니? 여기서 말고.
그니까 안 나온다는 증거지.
아니야. 딴 데에서는 재미로 할 땐 많이 나왔어. 점사 탈 때도 나왔고. 오랜만에 나온 점사.
잊혀졌다.
아, 뒤져. <laughs> 또 마마무 얘기였어. 저렇게 놀랄 일은 마마밖에 없다고. <laughs> 음, 벽에 있었어!
나 나가, 어? 나 존나 당황한 거 알아?
어, 나갈 했는데 갑자기.
야, 야.
<laughs>
<laughs> 아니, 나 여기 계속 파고 파면서 갖고 있어. 가서, 가고 있었거든?
응.